우연히 만난 두 사람은 홀린 듯 서로에게 빠져들었다. 몇 마디 주고받았을 뿐인데 그 몇 마디에서 차오르는 만족과 편안함은 이전에 느낄 수 없었던 청량과 쾌감이었다. 미소와 웃음이, 끊이지 않는 유쾌함이 팡팡 폭죽 터지듯 어두컴컴했던 마음에 화려하게 번졌다. 그것이 가슴께를 자꾸 간지렸던지 남자는 가슴팍에 손을 얹었다. 여자는 달뜬 얼굴을 식히려 벌게진 얼굴에 손을 얹었다. 두 사람은 어떤 눈치도 보지 않고 서로의 손을 바라보았다. 헤어진 후에도 강렬했던 대화와 교감은 쉽사리 가시지 않아 종일 들떴다. 아직 잔상이 또렷하게 남아있는 그녀의 상쾌한 표정이, 아직 묵직하게 흐르는 그의 부드러운 음성이 많은 걸 상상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다. 하지만 그렇게 헤어진 두 사람은 한동안 다시 마주할 수 없었다. 순식간에 쌓아올린 감정은 그만큼 허망하게 깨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그 누구도 이 다음을 쉽게 기약할 수 없었다. 그렇게 애달픈 한 달이 지났다. 다시 마주하게 된 두 사람. 두 사람의 감정은 일회적인 것이 아니었다. 말을 섞지 않았어도 같은 공간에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 그 시간 모두는 오롯이 환희였다. 한 달 가까운 공백은 보잘것없이 그들 사이에서 허물어졌다. 남자와 여자는 보다 밀도 있는 순간들을 만들어갔다. 훨씬 더 안정적이었고 이성적이었지만 서로에 대한 감정은 확고해갔다. 두 사람은 어떤 눈치도 보지 않고 서로의 손을 잡았다.
하지만 남자의 안정적이고 여유로운 모습이 좋았고 여자의 순수하고 풋풋한 행동에 끌렸던 둘은 바로 그것이 문제가 될 줄은 생각지 못하였다. 스물한 살 차이. 짐짓 나이차가 어느 정도는 있을 거라 짐작만 하고 있었던 두 사람은 그것을 확인하고 나서 받은 충격이 상당하였다. 나이차가 중요하냐는 말이 쉬워진 세상에서도 두 사람은 그게 그리 쉬울 수 없었다. 상식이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했던 둘의 공통된 성향이 크게 부딪힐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그들의 상식은 스물한 살 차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다. 무너져버린 둘만의 세상. 폭죽이 모두 터지고 남은 매캐한 연기 자욱. 느닷없이 닫혀버린 다채로운 빛깔의 상상들. 색을 잃은 표정과 소리를 잃은 시간. 먹먹해진 초점과 스르르 힘을 잃어 놓여진 손. 갈피를 잃어버린 그 손.
창가에 불어오는 가을바람은 텅 빈 마음을 스쳐가는데
차가워진 벽에 기대어 멀리 밝아오는 새벽 하늘 바라보아요.
보고 싶지만 가까이 갈 수 없어.
이젠 그대 곁을 떠나가야 해. 외로웠었던 나의 메마른 그 두 눈에 크고 따뜻한 사랑을 주었던 그대 곁을 이제 떠나는 것을 후회할지도 모르지만 그댈 사랑하기 때문이야. 그대만을 사랑하는 거 잊을 수는 없지만 슬픔 속에 그대 지워야만 해.
그대 곁을 이제 떠나는 것을
그대 곁을 이제 떠나는 것을
후회할지도 모르지만
그댈 사랑하기 때문이야. 그대만을 사랑하는 것
잊을 수는 없지만
잊을 수는 없지만
슬픔 속에 그댈 지워야만 해.
사랑하는 그대여 안녕.